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남자 김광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을 마감하고 또 이천이십이 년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왔습니다. 도대체 이천이십이 년에는 우리 앞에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 궁금한 것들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얼마 전까지 코로나십구의 충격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오고 구조적인 변화가 왔었다고 했는데 또 위드 코로나를 선언하고 또 다른 경제 여건에 놓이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완전히 달라지는 시장, 완전히 달라지는 여건, 여러분의 투자 방법도 경영 방법도 완전히 달라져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테이퍼링이 시작되고 기준금리 인상이 시작되고 또 돈의 가치가 변화하고 자산 가치가 또 등락하고 또 향후에 벌어질 거대한 거슬 수 없는 그 트렌드가 등장하고 우리는 이런 거대한 변화를 어떻게 읽어나가고 있을까, 아, 궁금한 것들, 충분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런 사안들을 본 강연을 통해서, 어, 포착하시고 준비된 나를 만들어서 이천이십이 년을 충분히 기회로서 가져가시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와 함께 살아가기 시작하는 이천이십이 년은 어떤 변화에 직면할까? Life is coming back, but it won't be the same. 삶은 제자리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나 온전히 똑같은 방식으로 돌아가지는 않을 것이다.